네, 죄송합니다. 방송을 다시 켰어요. 이것이 이제 세 번째입니다. 그 영상, 그 대문을 이제 바다로 대문을 옮기는데 그것이 나올 줄 알았는데 그냥 까맣게만 <laughs> 나왔어요. 까맣게만 나오고 목소리는 들리고 말이죠. 그래서 그 흐름을 제대로 제가 이해를 못해서 그러는데요. 아마 이러한 실수가 반복되는 과정에서 이제 배워서 앞으로는 그러한 실수를 거듭하지 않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그 글밭을 읽어드려야 되겠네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 음악을 이렇다면은 말이죠. 이렇다면 음악을 다르게 준비를 해야 되겠다고 해서 제가 다르게 음악을 준비를 했어요. 들려드리고 글밭을 따라서 짧게 이야기하고 화면도 한번 그 바다 화면이 나오도록 그렇게 한번 준비를 해볼게요. 서툴지만 하여튼 자꾸 해보겠습니다. 동녘, 글밭, 기다려. 아, 이걸 안 했군요. 아이고, 다시, 아니에요. 동녘, 글밭, 기다려지는 삶. 8월도 어느덧 이틀을 맞습니다. 시간의 흐름인 세월이 참으로 빠르게 흘러간다고 생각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느긋하게 사는 삶이지만 어느덧 무더운 여름을 뚫고 지나가며 말복을 기다립니다. 살짝이긴 하지만 느껴지는 가을 기운에 마음이 흔들리는 것은 어쩌지 못하나 봅니다. 한 일주일 남짓 남은 말복을 기다리게 되니까요. 말복이 몰고 올 시원한 가을 기운이 몹시도 기다릴 정도로 무더운 날씨라 그렇습니다. 웬만하면 참고 지내는 것이 보통이지만 올해처럼 더운 날씨에는 장수가 없나 봅니다. 쫄병이기에 당당하지 못한 채 더욱 이 무더위에 어쩔 줄 모르며 허둥대고 있으니까요.
무더운 날씨만이 아니라 윤석열 어쩌다 정권이 하는 짓에 답답함이 더해져 그렇습니다. 아무리 덥다고 한들 말복을 지나면 서늘한 가을 기운이 어김없이 느껴질 테니까요. 아무리 왕노릇에 빠져 화를 돋군다고 한들 임기가 차면 물러나야 할 테니까요. 그래서 하루하루가 빨리 지나가는 것이 아쉽지만 몹시 기다려지기도 한다는 말씀입니다. 달이 차면 그 다음은 자연히 기울기 마련인 하늘의 이치에 매달리는 오늘입니다. 어제 오랜만에 젊었을 때 뜻을 같이 했던 새벽들 동지 강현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대관령 안반데기에 올라 찻집에 들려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지요. 함께했던 동지들을 떠올리며 연락을 해보는 등 그동안의 소식을 주고 받기도 했습니다. 풋풋한 그때를 잊지 못하여 끊어진 그때를 다시 이을 생각도 함께 나누었던 것입니다. 새벽들 사집을 내자며 그것을 기회로 삼아 소중했던 시간과 님들을 한자리에 다시 모아보자고요. 추억을 먹고 사는 것이 사람이라고 하더니 바로 그 짝인 셈입니다. 40년 전쯤의 일들을 돌아보며 40년 전쯤에 했던 그 방식대로 작당질을 한 셈입니다. 국토연구원장을 마치고 대학으로 돌아가 후학을 만나게 될 님도 마음이 끌렸나 봅니다. 의자를 당기고 이야기에 빠져드는 모습이 아름답게 느껴질 정도였으니까요. 무언가 새로운 환경과 새로운 기운이 필요할지도 모를 일이지요. 세월이 하 수상하니 우리들은 나라가 어려울 때 잘 뭉치나 본다며 너스레를 떱니다. 문득 김상헌이 읊었다는 한 시기절이 떠오르네요. 가노라 삼각산아, 다시 보자 한강수야. 고국 산천을 떠나고자 하랴마는 세월이 하 수상하니 올똥말똥 하여라. 덩달아 최명길이 소설 남한산성의 김훈도 떠오르네요. 명분과 의리가 중한지 아니면 현실과 융통으로 다음을 기다려야 하는지를요. 푹푹 찌는 8월이 다 가기 전에 다음을 기약해 놓았습니다. 오늘도 고마움에 주저하며 망설입니다. 정말 고마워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읽어드렸고요. 이어서 글밭을 따라가면서 짧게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의 그 잡은 제목이요, 기다려지는 삶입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 날씨가 말이죠, 너무 무덥잖아요. 너무 무더워서 그 말복이 기다려진다는 거죠. 그 아침절, 그 이른 아침절 새벽에 보면은 그 느낌에는 그 가을 기운을 느낄 수가 있어요. 조금이지만은. 그런데 말복이 되면은 더욱 확연하게 가을 기운을 느낄 거예요. 지금 이 더위도 결국은 말복을 맞으면은 꺾이고, 더위가 한풀 꺾이고 그 가을의 그 서늘한 기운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기다려지는 삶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기다려지는 삶은 이것만이 아니에요. 그 윤석열 그 어쩌다 정권이 결국은 물러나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물러날 때를 기다린다는 그러한 뜻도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윤석열 정권이 정말 어쩌다가 당선되었잖아요. 그래서 정권이 출발했는데 1년 남짓 지났단 말이에요. 1년이 지났어요. 지난데 매번 하는 짓이 상식 이하의 일들이 벌어지잖아요. 이태원 참사가 일어나고 또 얼마 전에 그 물난리를 겪어서 말이죠. 수많은 목숨을 잃었잖아요. 엄청난 목숨이 이렇게 목숨을 잃을 수밖에 없는 이러한 상황을 여기에서 나라가 어떻게 해야 되란 말이죠. 한 사람의 어떤 그러한 생명도 소중하게 생각하고 그러한 그 백성들, 국민들의 재산과 생명을 그 보호하는 것이 나라의 어떤 임무잖아요. 그러한 그 임무가 어떤 가치란 말이죠. 그런데 윤석열 정권은 그러한 생각조차도 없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우리가 1년 넘게 겪었던 그 매 순간순간에 그 윤석열 정권이 대처하는 것을 보면은, 아, 이 사람들은 사람이 안 됐어요. 사람이 가져야 할 바탕 자체가 안 됐구나. 능력이 없는 것은 물론이고, 정말 아는 것이 없단 말이죠. 그러나 품성도 마찬가지예요. 그렇지 못해요. 미치지 못한단 말이죠. 그래서 이러한 정권이 하루하루 더해가면 더해갈수록 나라의 어떤 그 우리 백성들은 기운이 빠지는 말이죠. 그 답답함이 더하는, 그래서 기운이 빠지는 말이죠. 이런 나라 꼴이 돼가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윤석열 그 어쩌다 정권이 끝나기만을 기다리는 그러한 기다리는 삶도 있다는 것을 말씀드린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어제는 말이죠. 아, 그저께인가요? 예. 그 한 40년 전쯤 됐죠. 강릉에서 우리 그 뜻을 함께하는 분들과 그 문화운동을 했어요. 그래서 새벽들이라는 그 책자를 냈었죠. 책자를 내면서 우리의 그러한 그 강릉이 암울한 강릉에서 보다도 나은 강릉으로 바꿔주기를 바라는 그러한 간절한 꿈을 담았어요. 예, 3집까지 냈습니다. 그런데 그 같이 이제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대불령 이제 그 안반데기를 찾아갔어요. 그래서 차를 마시면서 이런저런 그 40년 전의 일들을 떠올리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이제 나누었죠. 그래서 이제 제가 그 글밭에 작당질을 했다고 표현했잖아요. 새벽들 사집을 내기로 했어요. 그 사집을 내면서 그때 그 시간, 그때 그 사람들을 다시금 만나면 좋겠다는 이러한 이제 생각을 해서 그렇게 하기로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기다려지는 삶이라는 그 글밭에다가 담게 됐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글밭의 끝무렵에 말이죠. 세월이 하하수상하니 우리들은 나라가 어려울 때 잘도 뭉친다며 너스레를 떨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세월이 하수상하다는 그러한 시를 읊은 그 김상헌, 그 병자호란을 겪으면서 최명길과 그 김상헌이의 그 어떤 그런 고민, 깊은 고민의 역사를 가지고 있잖아요. 이 나라의 운명을 어떻게 하면 좋겠는가. 김상헌은 명분과 실리를 내세웠잖아요.
그러나 최명길은 현실과 어떠한 그런 융통성 있게 아무리 그렇다더라도 무릎을 꿇더라도 나라만을 이렇게 끝낼 수가 없지 않겠나, 이러한 생각에서 서로가 그 생각을 존중하면서도 나라를 아끼는, 나라를 구하려고 하는 마음은 다 같았단 말이죠. 방법이 틀렸을 뿐이에요. 그러한 그 최명길과 김상헌의 그러한 그 아픔, 그러한 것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한테도 왜 없겠나 말이에요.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생각하면서 어쩌다가 이제 세월이 하수상하니라는 구절이 또 올라서 이렇게 글밭을 넣었는데, 그러던 차에 김상헌이 읊은 시귀절을 이제 넣었죠. 가노라 삼각산아, 다시 보자 한강수야. 고국 산천 떠나고자, 고국 산천을 떠나고자 하랴마는 세월이 하수상하니 올똥말똥 하여라. 그래서 이러한 지나간 일들을 떠올리는 그러한 그 귀한 시간을 가졌어요. 그래서 새벽들 그 사집을 내자고 했는데, 그래서 이제 그 8월이 가기 전에 다시 만나서 이런 준비 모임을 갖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러한 어떤 만남이 좀 더 아름다운 만남으로 또 사회, 우리 지역 사회, 또 나라에 조금이라도 보태는 우리 에너지가 많이 보태지는, 좋은 기운이 보태지는 이제 이러한 만남으로 퍼져나갔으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그 글바, 이게 또 왜 꺼멓죠? 이상하네. 나 왜 이렇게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지 모르겠네. 아, 참. 나 이상하네요. 나 이거 이걸 종잡을 수가 없네, 이걸. 어? 아, 이거 검었다가 다시 이제, 어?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죠? 알다가도 모르겠네. 이 자체, 화면 자체가 그렇나요? 그럼 참 모르겠네. 네, 하여간 참 이게 매끄럽지 못하네요. 그래서 이 대문을 두고 해 뜨는, 제가 사진을 찍은 건데, 해 뜨는 그러한 모습을 제가 사진을 찍어서 대문으로 삼고, 혹시 지루할까봐 이렇게 토요 뜬금 방송이죠. 그때 잡은 이러한 그 바다의 모습을 담아서 지루하지 않게 이제 이야기를 이제 나누어 봤는데요.
이렇게 이제 꺼멓게 돼버렸어요. 그래서 아마 이거는 화면 중간에 이런 현상이 일어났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계속 까맣게 된 것이 아니고 중간에 그런 것이 잠시 일어났기 때문에 이번 방송은 그렇게 살려서 이제 그렇게 놔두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거 지금 방송 세 번째잖아요. 앞에 그 두 번 것들은 제가 지워서 이것만 남기도록 그렇게 할게요. 그래서 오늘 그 아침에는 좀 마치 연습을 하듯이 말이죠. 연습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마치 연습을 하듯이 이렇게 방송을 세 번이나 이제 켜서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그 방송 진행에 있어서 좀 매끄럽지 못한 점을 다시금 사과드립니다. 이렇게 사과를 드리면서요. 이제 아침 방송을 마쳐야 되겠죠. 이쯤에서 이제 방송을 이제 꺼야 되겠네요. 준비한 그 끝을 알리는 음악을 들려드리면서, 끝을 알리는 음악을 들려드리면서 그 아침 방송을 마무리 짓도록 이제 그렇게 하겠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이렇게 매끄럽지 못한 게 진행을 했죠. 이런 점들은 그러한 실수를 그냥 넘기지 말고 다시는 이러한 그런 실수를 반복해서 저지르지 않도록 그렇게 한번 힘써 보겠습니다. 여기서 방송을 끄면서 방송을 마치도록 할게요.